청주시 내수읍입니다. 이곳은요, 초정약수가 굉장히 유명한 곳인데요. 초정약수는 미네랄이 굉장히 풍부한 탄산수로 무려 세계 삼 대 광천수로 꼽혔다고 합니다. 이 안에 같이 한번 둘러보실까요? 네, 이곳에는 한옥을 체험할 수 있는 곳이 있다고 합니다. 여러분 같이 가보시죠. 오. 네, 초정행궁에 오면은 꼭 해봐야 된다는 초정 광천수 족욕을 하러 왔습니다. 족욕을 하러 왔는데 아, 너무 기대가 됩니다. <laughs> 한번 담가 보겠습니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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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굉장히 부글거리는 느낌이 굉장히 강하고, 아, 더위가 싹 날아갈 정도로 굉장히 시원합니다. 이거 지금 냉동실에서 막 꺼낸 물 같아요. 아, 이게 추국이구나. 아. 오, 해시계. 아, 아홉 시 삼십, 삼십 분 남았네? 어, 뭐야? 정편, 아.
네, 초정행궁에 와가지고 한옥 체험도 하고 광천수 족욕 체험도 했더니 정말 몸과 마음이 힐링이 되고 정말 마음이 차분해지는 게 너무 좋은 힐링이 된 것 같습니다. 여러분, 청주에 오시면 초정행궁 꼭 들려보시길 추천하겠습니다. 아, 오호, 아, 어호.